한국인들이 자살률이 높은 이유는 내가 마음이 힘들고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 이것이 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너의 문제야. 네가 충분히 혼자 극복할 수 있어. 라는 그런 어떤 타박을 받을 때 나는 갈 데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프면은 어디를 가야 되죠? 병원을 가야 됩니다. 그죠? 마음이 아픈 거는 그 사람이 이상한 게 아니고요. 아프면 병을 치료해 나가는 게 맞습니다. 아침에 일하러 갈 때 굉장히 설레이고 기뻐요. 나는 오늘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지? 나는 그 사람을 어떻게 힘내게 도와줄 수 있지? 이런 마음으로 갈 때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저의 작은 몸짓이 이 세상에 조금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면은 저는 기뻐요. 예, 그걸로 감사해요. 제 이름은 Sun Kim이고요. 저는 정신과 엔피, 조지아에서 지금 많은 분들을 상담해드리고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분야는 조울증, 우울증, 불안증, 강박증, 트라우마, life transition, 애도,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심리적인 것, 정신적인 것들을 같이 치료하고 해나가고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와 정신과 엔피의 차이점은요. 정신과 의사는 엠디, Medical Doctor Degree가 있는 사람들이고요. 정신과 엔피는 Nurse Practitioner. 그래서 원래 처음부터 nurse로 시작을 하셔서 provider에까지 가신 분들이세요. 정신과 엔피도 정신과 닥터처럼 약을 처방해 드릴 수 있고요. 진단도 해드릴 수 있고 또 진찰을 하고 또 follow-up을 해드리고 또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울증은 이제 우울감하고 조금 더 다른데요. 보통 이게 이 주 이상 지속이 되면은 우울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보통 잠을 못 자거나 내 생활에 흥미가 떨어졌다거나 재미가 없다거나 그리고 내가 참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다, 나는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다, 이런 마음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에너지 레벨이 굉장히 다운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포커스하거나 어떤 일들에 집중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입맛이 굉장히 없어지고요. 밥을 식사를 하기가 힘들어지고요. 내가 평소보다 굉장히 몸이 느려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왜 살아야 되지? 내 삶의 이유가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지속적으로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은 우울증이 아닌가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이 우울증으로 오실 때 가장 그분들에게 타격이 적은 방법부터 사용을 합니다. 테라피를 먼저 상담을 시작을 해요. 어려움을 겪으시는 이 부분이 그냥 정말 마음에서 심리적에서 오는 어려움인지 아니면 이것이 brain disorder, 뇌의 케미컬이 어떤 불균형인지 그것을 얘기하면서 알아나가는 과정을 가집니다. 만약에 심리치료만으로 상담만으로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시면은 약을 병행해서 같이 사용하는데요. 약하고 상담하고 같이 combination으로 할 때 가장 극대의 효과를 얻는 것으로 연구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두 가지 병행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일단 증상을 진정시키고 그 다음에 많이 좋아지면 또 약을 또 낮추고 상담만으로 follow-up하는 수준으로 우리가 가기도 합니다. 우울증이라고 하면은 그 누구도 다 걸릴 수가 있고요. 그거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울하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정말 기본적인 감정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내가 잘 소화되지 않은 이 감정이 너무 오래 간다고 해서 내가 이거 왜 이렇게 오랫동안 우울해야 하지? 거기에 대해서 guilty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 각자마다 식사하는 속도가 다르잖아요. 다 각자 페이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에게 좀 친절하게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괜찮아요. 노멀이에요. 한국인들이 자살률이 높은 이유는 내가 마음이 힘들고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 이것이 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전 사회적으로 시선이 너의 의지가 약해서 그래, 네가 게을러서 그래, 네가 정, 정신을 못 차려서 그래, 이거는 너의 문제야, 네가 충분히 혼자 극복할 수 있어 라는 그런 어떤 타박을 받을 때 나는 갈 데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거를 병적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제가 간호학에서 배우면서 너무 좋았던 게 정신과 마음의 병을 병리학적으로 해석을 하면서 아, 이거는 그냥 병이야, 아픈 거야, 그거를 알게 됐어요. 너무 통쾌했어요. 아, 이거 설명이 되네요. 의학적으로 설명이 되는 거예요. 내 뇌에 신경 전달 물질이 균형이 깨져서 그렇고요. 또 나한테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내가 어려운 일 겪었을 때요, 우리는 충분히 아파요. 그거 힘들어요. 그거 괜찮아요. 힘들어도 괜찮아요. 우리의 시선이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이거는 우리가 치료해 나가고 회복해 나가고 개선해 나가야 되는 거야. 이거는 우리의 건강이야. 충분히 고칠 수 있고 우리 건강하게 살 수 있어 라고 자신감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정신과 내가 상담받고 있어, 내가 정신과 치료받고 있어 그러면은 굉장히 이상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근데 최근에는 사람들의 의식이 많이 깨어져 가기 때문에 더 교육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사회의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아프면은 어디를 가야 되죠? 병원을 가야 됩니다. 그죠? 마음이 아픈 거는 우리 뇌에서 감정을 느끼기 때문에 이거는 그 사람이 이상한 게 아니고요. 아프면 병을 치료해 나가는 게 맞습니다. 내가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은 가족이잖아요. 근데 그분들한테 나의 어려운 내 안의 정서적인 심리적인 문제를 얘기를 또 반복적으로 계속 얘기를 했을 때 가족 입장에서는 그것도 짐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듣는 훈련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면 그분들도 힘들고 조언을 해줄 수도 없고 또 내 가족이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bias 된다 그러죠? 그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그거는 나도 답답할 뿐 아니라 가족분들 입장에서도 짐을 지우는 거기 때문에 상담가에게 와서 이 문제는 어떻게 우리가 바라봐야 되나요? 거기서 이제 하면은 조금 더 건강하게 치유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제일 기쁠 때, 제일 보람 느낄 때는 아무래도 처음에 환자가 굉장히 막 안 좋아서 막 표정도 너무 슬프고 마음도 너무 슬프고 막 울다가 처음에 가세요. 근데 증세가 점점 좀 호전돼서 나중에 어, 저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증세가 호전됐을 때 정말 가장 짜릿하고 너무 행복하죠. 이게 제가 정말 행복한 순간이고요. 또 아직 어려운 분들이 오셨을 때 그래도 어렵지만 그래도 저를 보고 기뻐하세요. 되게 반가워하세요. 그리고 제가 뭔가 문제를 해결해주고 답을 찾아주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나를 아는구나. 이 사람이 내 스토리를 알고 있고 나의 인생을 알고 있고 나와 함께 걸어가 주는구나. 이거에 대해서 위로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동행을 함께 하는 게 굉장히 좀 뿌듯합니다. 저는 이천삼 년도에 이제 미국에 이민을 오게 됐고요. 사실 뭔가 내가 꿈이 있어서 계획이 있어서 온 건 아니고요. 그냥 막연하게 이곳의 생활은 어떤 걸까? 좀 궁금한 마음에 오게 됐었어요. 유학 비자를 받아서 오게 됐었고요. 처음에 이에스엘부터 초반부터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낯선 땅에 와서 <laughs> 문화도 낯설고 언어도 낯설고 정말 나 여기서 뭐 하고 있지? 너무 바보가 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고 막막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의 삶이 너무 궁금하고 그분들이 어떻게 이거를 극복해 나가고 계시는지 듣고 함께 경험해 나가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기쁜 일이에요. 그래서 아, 나는 공감하고 사람들하고 함께 이 이야기, 삶을 풀어나가는 것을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정신과 쪽으로 제가 관심이 가게 됐습니다. 저는 제가 볼 때 청각하고 감정이 굉장히 발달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볼 때 그분의 어떤 마음이 사실 너무 잘 느껴져서 제가 힘들 때도 있어요, 사실은. 그분의 아픔이 너무 많이 저도 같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울기도 했고요. <laughs> 어려운 시간도 많이 보내기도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제가 오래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초반에는 제가 우울증에 많이 시달렸어요. 클라이언트 분들의 그 어려운 점을 듣고 제가 그걸 극복하지 못해서 저의 우울감이 되고, 그래서 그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아, 이거는 나의 숙제다, 나의 과제고 내가 이걸 이겨내야지만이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 이렇게 마음을 잡았어요. 저는 처음부터 nurse로 시작을 했고요. 임상 경험을 십 년 이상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nurse로서 경험이 많이 쌓인 다음에 nurse practitioner 프로그램에 들어갔어요. 근데 졸업을 하시고 라이센스를 딴 다음에 바로 엔피 school을 가시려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임상 경험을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환자도 만나보고 저런 환자도 만나보고 정말 일단 임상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누구를 만나도 아, 그래, 나는 사람들을 많이 대해봤어. 그리고 나는 medically 치료도 해봤어. 이런 자신감을 좀 많이 쌓였을 때 그때 엔피로서의 또 자신감이 당당함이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험이 중요해요. 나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 돕고 싶어. 그리고 나는 공부도 좋아하고 나는 일하는 것도 좋아해. 그리고 나는 정말 사람의 어떤 감정을 같이 겪어나가고 같이 도와주는 걸 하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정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특히 한국 사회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만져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런 부분이 특히 미국 사회에서는 많이 적어요. 좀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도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내가 이 일을 잘할 수 있는지, 잘 나한테 맞지 않는지. 그러니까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 각자마다 자기가 원하는 게 다를 거예요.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이 다 다르잖아요. 거기에서 의미를 좀 부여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굉장히 또 존경하는 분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어, 젊으셨을 때 잠깐 신발 가게에서 일을 하셨대요. 손님들의 발에 신발을 신겨드리면서 이렇게 구부리고 앉아서 발을 하루 종일 신발 신겨드리는 거 힘들잖아요. 근데 그 힘든 와중에 의미를 부여하셨대요. 그래, 나는 이 사람들이 정말 좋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발에 딱 맞는 좋은 신발을 찾아줄 거야. 이게 그 사람들을 행복한 길을 걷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행복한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하면서 그분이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내가 하는 일에 정말 소중한 의미를 붙였으면 좋겠어요. 계속 도전하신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요, 자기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Self-care. 내가 스스로 잘 가꿔주고 잘 먹여주고 잘 쉬게 해주고 또 잘했다, 수고했다 꼭 이야기해 주시고요. 꼭 위로해 주시고요. 그 운동도 꼭 해주시고요. 좋은 사람들 곁에 많이 두시고요. 이런 거 해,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일은 자기 self-care, 자기 마음이 힘들면 다른 사람들 어떻게 힘든 얘기를 들을 수가 있겠어요. 내 마음이 편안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 내 마음 먼저. 물이 가득 차 있지 않으면 여기서 따라낼 수가 없잖아요. 내 안에 기쁨으로 가득 먼저 채우시길 바랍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버티는 것도 어쩔 때는 그것도 너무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여기까지 온 거는 버틴 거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힘든 시간에 너무 잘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버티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내가 오늘 할 일 하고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파트만, 그 이상 욕심내지 않고요. 너무 내 자신한테, 내 주변 사람들한테도 부담 주지 않고요. 거기서 또 행복도 느끼고요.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거는 저 많이 실수했고요. 정말 많이 실패해봤는데, 음, 그리고 많이 아파봤는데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그냥 매일매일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하루씩 환자분들 만나고 그분들 위로해드리고 격려해드리고 치료해 나간 이 과정이 지금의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해요. 그래서 이거를 매일매일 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너무나 한계가 있어요. 인간적으로 한계가 있죠. 의학적으로 치료해드리고 약을 드릴 수도 있고 뭐 심리 상담을 해드릴 수 있고 하지만 제가 터치할 수 없는 그 한계를 넘어서 그분들이 정말 잘 치료받길 원해요. 그래서 어, 제 개인적으로 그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를 해드리는데 제가 이 일을 하는 평생 끝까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드리고 싶어요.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